고추 농사 짓는데 상당히 어려운 해였어요. 그래도 평년작 이상은 수확이 된 것 같아요. 한 번으로 끝나니까 노동력도 절감이 되고 토양 오염도 덜 되고 이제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장점이 있어요. 증평군 도안면에 사는 연기찬이라고 합니다. 농사 경력은 뭐 한 40년 이상 농사를 짓고 고추라든가 뭐 다양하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2월 초에 육묘를 시작해 가지고 정식은 4월 한 28일경에 정식을 했어요. 그리고 그 첫 수확은 이제 7월 한 말경, 한 20일경에 첫 수확을 시작을 했고, 지금은 한 세 번 수확을 했는데요. 앞으로 뭐 이제 한 번 정도 더 수확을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올해는 그 초기에 냉해를 입고 또 고온에다가 가뭄까지 겹쳤거든요. 그래서 고추 농사 짓는데 상당히 어려운 해였어요. 그래도 평년작 이상은 수확이 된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기에는 냉해 피해로 다 해서 그 정식을 하고 나서 상당히 피해가 많았어요. 냉해 피해로. 그래가지고 겨우 이제 늦게 회복을 해가지고 그 뭐 여러 가지 그 각종 영양제라든지 이제 엽면시비나 관주로 해가지고 해상을 해가지고 두 번, 세 번까지 딸 때까지는 그래도 만족할 만큼의 수확을 봤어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따는 게 가장 좋다고 보는 거죠. 소비자들도 원하는 게 두 물 고추 달라, 우리는 세 물 고추 달라, 이렇게 직접 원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첫물 고추는 크고 좋은데 기간이 말린 기간 말려놨다가 조금 지나면, 기간이 지나면 검게 변해요, 색깔이. 속에 그 해충 같은 게, 나방 같은 게 생기고 막 그래가지고 만물고추를 선호를 안 해요. 두 번, 세 번째 따는 고추가 가장 품질도 좋고 빛깔이나 모든 게 다 좋죠. 노지는 이제 돌려가면서 돌려짓기를 하니까 그래도 크게 그 연작 피해라는 게 이제 좀 덜하고 염류적, 집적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괜찮은데, 하우스에서는 사실 문제가 많거든요. 연작 피해가 하우스에는 상당히 많으니까 저감시키기 위해서 이제 토양 개량제를 좀 많이 쓰고 있고요. 하우스에서는. 다만 이제 비라든가 올같이 비가 좀 올 때는 또 많이 쏟아지고 또 늦게 이게 가을에 비가 많이 오는데, 이럴 때는 탄저병이라든가 이러한 그 병에 상당히 취약하죠. 그 대신에 이제 하우스에 심으면 탄저병이나 이런 건 없는데, 문제는 이제 고온기구 이러다 보니까 해충이 너무 많아요. 사실 고추 농사 짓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어딜 가나 다 힘드네요.
아, 힘들어요. 이 동네는 사실 그 우사가 상당히 많아요. 숫사 그 소를 키우는 집이 다른 곳에 비해서 상당히 많고 증평군에서도 가장 많다는 게 이 동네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분이 쓰고 싶은 만큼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부숙제를 섞어 가지고 1년 동안 이제 비닐 같은 걸로 덮어서 해놨다가 이제 부숙이 완전히 발효가 된 다음에 그걸 갖다 그 이듬해에 쓰는 거죠. 안 하면은 그 생똥을 그냥 넣으면은 문제는 이제 가스 피해가 나오죠. 피복을 해놓으면은 가스가 빠져나갈 데가 없잖아요. 고추를 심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가스 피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고추 품종 비교포 전시포를 하고 있는데요. 고추의 품종이 워낙 다양하게 많아가지고 아마 수백 종 아마 될 거예요, 우리나라 품종이. 그 많은 품종에서 우리 지역에 맞는 그 고추가 과연 어떤 품종인가, 이걸 찾기 위해서 비교 전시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른 데서 아무리 잘 됐다고 해도 또 이 지역에서 기후나 토양에 안 맞을 수도 있고 해가지고 이 지역에 맞는 품종을 찾고자 작년부터 증평 고추 연구에 자체적으로 다 품종 비교 전시포를 하고 있어요. 헛골에다 제초 효과를 보기 위해서 부직포나 비닐을 깔기 때문에 비료를 줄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작년부터 오래 가는 비료, 한 6개월씩 간다는 이러한 비료를 추비로 다 주면 어떨까 하고 상의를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조비의 그 원코트를 한번 추비로다가 줘보면 어떻겠나 이제 이렇게 의논을 했는데, 지금 4개 회사 품종이 들어와 있어요. 고추는 다비성 작물이기 때문에 비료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기존에 이제 관행으로 내려왔던 추비 주는 방식이 NK 비료를 한번 따고서는 헛골에다 뿌려주고 사뭇 그렇게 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면은 비분이 안 떨어지고 끝까지 갈 수가 있고, 끝고추가 사실 고과나 땡초가 나오는데 상품 가치도 없고, 또 그걸 딸라면은 자르니까 품도 많이 들고 그래서 품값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원코트라든가 이러한 그 다비슨 오래가는 비료, 이러한 비료를 찾는 게 이제 원인은 그거예요.
원코트를 사용해 보니까 이제 우선 노동력 적게 들고 또한 그 토양에 염분이나 뭐 이러한 그 여러 가지 축적이 안 돼요. 이게 뭐 토양에 남는 것도 없고 이게 조금씩 조금씩 분출을 하니까 거의가 이제 유실되는 게 없잖아요. 헛골에다 많이 뿌려주면 비가 오면 다 떠내려가니까 유실이 많이 되지만은 원코트나 이런 거는 유실될 일이 없으니까 이제 토양을 오염시키지를 않죠. 뭐 다들 고추 농사를 오래 지신 분들이라 다 잘 알겠지만은 문제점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 원코트를 주게 됐는데 한 번으로 끝나니까 노동력도 절감이 되고 토양 오염도 덜 되고 이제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장점이 있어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